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 엔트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차시에서는 이 시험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어, 배점은 어떻게 되는지, 문제 출제 형태는 어떻게 되는지 그러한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 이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라이센스 점 케이피씨 점 오알 점 케이알 사이트에 보면은 우리가 이제 많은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사이트로 왔고요. 여기 보면 자격 소개에다가 마우스를 놔두면, 어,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이 있습니다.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코딩 자격은 이런 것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은 이 소프트웨어 코딩 자격을 만든 목적은, 어, 디지털 시대의 미래 인재 핵심 역량인 컴퓨터 사고력을 평가하기 위한 자격시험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민간 시험이다 라고 주어졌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생산성 본부에서 시행하는 자격시험입니다. 어, 컴퓨터 사고력을 기반으로 하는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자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하고 반복적인 코딩 기술을 그걸 평가하는 것을 지향을 하고 상황 기반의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을 평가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딩을 위해서 컴퓨터 사고력을 신장시킬 수 있도록 과정을 구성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공부를 할 때 단순히 블럭을 가져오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어, 조금은 생각하는, 어, 시간을 가져보면서, 어, 블럭 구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말이 써져 있죠. 취득을 위한 자격이 아닌 활용을 위한 자격이다. 자격증 취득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학습자가 네, 사 차 산업혁명, 혁명기의 시대의 선도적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자격증이고, 이것을 위해서 여러 가지 학습용 교재, 콘텐츠가 개발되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시험을 볼 수 있는 응시 자격은 제한이 없습니다. 나이 제한, 학벌 제한, 학력 제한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시험은 일 급, 이 급, 삼 급인데요. 삼 급 시험은 이제 문제 해결과 알고리즘 설계, 기본 프로그래밍 해서 사십오 분 동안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급은요. 컴퓨팅 사고력과 문제 해결, 알고리즘 설계, 프로그램 언어 이해와 프로그래밍, 피지컬 컴퓨팅 이해, 이렇게 이제 네 과목으로 이루어져서 사십오 분 동안 시험을 진행을 하고요. 어, 엔트리와 스크래치 자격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합격하는 기준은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 합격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응시로 일 급, 이 급, 삼 급에 대한 응시로 이제 나와 있고요. 시험 시간 일, 이, 삼 교시 중에서 선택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홉 시, 열 시 반, 열두 시 시험 중에서 선택이 됩니다. 자, 시험 출제 기준 해가지고 이 일 급은 안 나와 있고요. 이 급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급은 음, 이렇게 총 네 가지 형태로 되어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면 과목 일의 컴퓨팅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에서는 어, 컴퓨팅 사고력에 대한 이해, 적용, 그럼 이것이 무엇에 대한 내용이냐라는 거죠. 자료가 무엇인지, 정보가 무엇인지 개념을 이해하고 표현을 한다. 정보의 유형을 구분하고 활용할 수가 있다. 어, 다양한 유형의 정보를 디지털로 표현할 수가 있다. 디지털이 뭘까요? 네, 용어 영과 일로서 모든 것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디지털이다 라고 하죠. 컴퓨팅 사고력의 구성 요소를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다. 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제 문제 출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 분석과 구조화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문제를 이해하고 분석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방법으로 자료를 정리해서 표현할 수가 있고, 선형구조, 비선형 구조의 개념을 이해하고 구조화할 수 있습니다. 선형구조다라고 한다면 데이터를 정리를 할 때 연속된 공간에 어, 저장하는 것을 이제 대표적인 형태의 배열 형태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조금 있고요. 어, 비선형 구조다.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트리 구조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깊은 데까지는 안 나가고요. 어, 그것에 대한 설명도 문제에서 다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컴퓨팅 사고력을 통한 생활 속 문제 해결 부분이다. 추상화에 관련된 문제가 되는데요. 또 추상화라는 단어는 무엇일까? 어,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하면 다 나와 있습니다. 추상화다. 그러면 이제 단순화시켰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핵심을 뽑아낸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반복되는 일정한 경향, 규칙을 탐색을 해서 이게 이제 패턴이 되는 거죠. 그거를 공식화할 수가 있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순서에 따라서 설명할 수가 있고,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서 적합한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고, 문제 해결 방법의 문제점, 또 그걸 해결하기 위한 개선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수가 있다. 이런 목적으로 과목 일이 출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배점은 이십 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팅적 음, 사고력에 관련된 문제는 어, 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알고리즘 설계가 되겠습니다. 알고리즘 설계는 이제 순서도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한 알고리즘에 대한 작성, 이게, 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순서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죠. 알고리즘을 이해를 하고 그걸 어떻게 순서대로 나열할 것인지 설계를 하고 그걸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표현하는 방법에 순서도가 있고요. 오류가 있으면 그걸 찾아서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고리즘을 이제 분석할 수가 있고, 네, 알고리즘에 대한 제어 구조를 이해할 수가 있고요. 알고리즘의 제어 구조를 복합적으로 어, 표현할 수가 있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출제를 하겠다. 그래서 배점은 십 점이 되어 있고요. 어, 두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어려운 부분이 프로그램 언어 이해와 프로그래밍이죠. 여기가 바로 이제 코딩하는 부분, 해당되는 블럭을 어떻게 가져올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언어에 대한 이해, 프로그램에 대한 시작과 끝을 알 수가 있고, 프로그램 언어의 실행 절차를 설명할 수가 있고, 조건문, 반복문을 이해하고 사용할 수가 있고, 변수와 연산자를 이해하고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조건문, 만약에 뭐뭐라면, 그 다음에 언제까지 반복할 거냐, 그 다음에 변수 만드는 방법, 연산자 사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기준이 있다라는 거죠. 자, 설계 부분입니다. 어, 문제의 조건과 요구를 이해를 하는 부분, 효율적인 프로그램 설계를 하는 부분, 어, 프로그램 오류를 확인해서 네, 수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어, 복합 구조를 이해하고 어, 프로그램 할 수 있어요 라는 부분이 되고요.
자, 화면 구성과 주요 용어를 알 수가 있고 순차, 반복 구조를 주어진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블럭 중에서 언제까지 실행하겠다. 반복 구조가 있었죠. 네, 나오겠다라는 거죠. 다중 선택, 다중 반복 구조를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다, 작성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뭐뭐라면, 그죠? 다양한 조건을 고려하는 문제가 나오고 변수, 상수를 이해하는 것, 이거를 입출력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자, 좌표를 이해를 한다. 그러니까 X좌표를 네, 오른쪽으로 가려면 X좌표에 대한 변화, 위아래로 가려면 Y좌표에 대한 변화, 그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라는 거죠. 또 신호, 신호를 보내면 어떻게 하겠다. 신호를 받으면 어떻게 하겠다. 그 다음에 복제의 차이를 알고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죠? 예, 장면 연결, 엔트리 화면에서 장면 연결이 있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장면을 구성할 수 있게 하겠다. 또 함수가 나오고 리스트를 나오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배점인 오십 점이 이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목 삼에서는 네 문제에서 여덟 문제 정도 출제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보통은 이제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지컬 컴퓨팅 이입니다. 자, 피지컬 컴퓨팅은 이제 막 조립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실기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론적으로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융합활동이다. 그래서 피지컬 컴퓨팅이다. 피지컬 컴퓨팅에 대한 이해, 또 실생활의 문제를 논리적인 모델을 통해서 할 수가 있고, 센서, 로봇을 이용해서 물리적 모델링을 할 수가 있다. 모델링을 기반으로 시뮬레이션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쪽 핀을 꽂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겁니다. 자, 소프트웨어를 이용을 해서 하드웨어 작동 원리를 이해를 하자. 우리가 코딩을 했으면 이제 그거를 뭐 로봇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연결해가지고 움직이는 모양을 보겠다라는 거죠. 컴퓨터의 구성 요소와 동작 원리를 설명할 수가 있고, 각 센서별 특징을 이해할 수가 있고, 센서별 블럭을 이해할 수가 있고, 센서를 기반으로 하드웨어의 상황을 인지할 수가 있고, 블럭 결합 결과로 거하로 하드웨어의 동작 결과를 예측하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가 직접 조립하는 거 아닙니다. 이론상으로 물어보게 됩니다. 어, 센, sensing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드웨어 움직임을 제어할 수가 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배점이 이십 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제되는 문제는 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출제 형태 이 급에 대해서 나왔고요. 어, 삼 급은 어떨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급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 과목 일과 과목 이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자, 과목 일은 컴퓨팅 사고력에 대한 필요성입니다. 문제 해결 과정 이해와 적용, 기본 구조의 알고리즘 설계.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오십 점이 배점이 됩니다. 삼십 점, 이십 점. 그럼 세부적인 내용은 무엇일까? 자, 생활 속에서 소프트웨어가 사용된다는 것을 예를 들어 설명할 수가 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종류, 특징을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프트웨어 사용이 실생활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이해를 하자. 또 소프트웨어에 대한 중요성을 설명을 하자라는 거고요. 창의, 융합시대에 컴퓨팅 사고가 무엇인지 설명할 수가 있고, 컴퓨팅 사고, 컴퓨터가 생각을 한다? 컴퓨팅 사고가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우리 실생활에서 컴퓨팅 사고가 적용된 예를 찾아보자. 또 절차적인 문제 해결, 순서를 가진다라는 거죠. 순서대로 문제 해결을 하는 거죠. 그것에 대한 의미, 중요성을 설명할 수가 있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어, 주로 출제되는 요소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개념, 소프트웨어에 대한 종류, 예, 컴퓨팅 사고력에 대한 개념, 필요성, 컴퓨터 사고력에 대한 구성 요소, 예, 사고력에 대한 구성 요소, 절차적 문제 해결의 의미와 중요성, 이런 내용들을 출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문제 해결 과정의 이해와 적용 부분에서 생활 속에서 문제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내는 것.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그것의 문제점은 뭐고 개선 방법, 개선 방법은 무엇일까? 또 문제 해결에 적합한 방법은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이제 찾아내겠다라는 거고, 출제되는 요소는 문제를 표현하고 문제를 분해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문제 해결 방법을 생각, 탐색하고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한 비교, 선택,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한 개선, 문제 해결 방법을 단순화, 이런 내용을 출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기본 구조의 알고리즘 설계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실생활의 사례와 연계를 해가지고 알고리즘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 의미, 중요성을 알 수 있게 하겠다. 알고리즘에 갖춰야 될 조건을 이해를 하고 다양한 네, 알고리즘을 작성하겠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알고리즘 표현 방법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요. 알고리즘을 표현하는 방법 중에 이제 우리는 순서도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문제 해결 절차를 여러 가지 알고리즘 표현법으로 나타내고 일상생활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알고리즘을 설계한다라는 거고, 이것에 관련된 출제 요소는 알고리즘에 대한 개념, 중요성, 컴퓨터에 대한 기능, 알고리즘의 관계, 순서도 작성, 알고리즘 장점과 단점 비교하는 거, 자, 이런 문제들을 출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오십 점이 프로그래밍, 즉 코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프로그램 언어에 대한 개념, 종류를 설명할 수가 있고 자료의 입출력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반복문, 조건문, 네, 여러 형태의 반복문, 조건문, 중첩시켰다 그거죠. 이런 것들을 이제 사용할 수 있어요 라는 겁니다. 자, 블럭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네, 화면 구성, 주요 용어를 알 수가 있고, 어, 블럭들을 이제 순차적으로 사용해가지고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게 하겠다. 반복되는 명령을 블럭으로 만들 수 있게 하겠다. 그래서 몇 번 반복할 거냐, 언제까지 반복할 거냐, 계속 반복, 이런 것들을 이제 주어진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자, 다양한 조건을 고려해서 다른 동작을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게 하겠다. 그래서 논리연산, 관계연산을 활용하겠다라는 거죠. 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벤트에 대한 개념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할 수 있고, 변수 만들 수 있고, 어쩔 때 변수를 써야 되는지 그런 변수를 활용하게 하겠다. 좌표를 활용하겠다. 배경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효과를 만들 수 있게 하겠다. 그래서 어, 왼쪽 오른쪽으로 갈 때는 X좌표에 대한 이동, 상하로 이동할 때는 Y좌표에 대한 이동, 자, 이런 것들을 활용하겠다 그거죠. 자, 함수의 의미를 이해하고 프로그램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장면 연결을 통해서 두 개 이상의 장면을 구성할 수 있게 하겠다. 자, 대화하기를 사용해서 이제 스토리를 창작될 수 있게 하겠다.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을 출제를 할 거냐. 어, 엔트리나 스크래치에 대한 화면 구성, 기본 코드, 순차 구조, 반복 구조, 선택 구조, 변수, 입출력, 이벤트, 신호, 신호 보낼 때, 받을 때, 산술연산, 비교연산, 리스트, 무작위수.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출제 요소로 내겠다라는 겁니다. 자, 시험 문제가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거는 엔트리 이 급 시험지의 어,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첫 화면에 유의사항이 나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컴퓨팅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문제, 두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두 번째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과목 이 알고리즘과 설계입니다. 그래서 문장을 나열을 하고 이제 여기에 이것에 맞게 여기에 이제 넣으세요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목 삼이 프로그래밍 하는 거죠. 그래서 해당된 주어진 내용을 가지고 작성을 하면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과목 사에서 피지컬 컴퓨팅 이해에 대해서 어, 문장을 주어지고 해당되는 곳에 넣으세요 라는 게 어, 십 점짜리 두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상급 시험지에 대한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목 일에서 어, 문제 해결과 알고리즘 설계에 관한 문제가 이렇게 보기와 어, 조건이 주어져서 이제 가로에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지게 되고요. 삼 번 문제도 이제 문장을 주어지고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라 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빈칸을 완성하세요. 조건 주어지고 이렇게 빈칸을 완성하는 문제가 이렇게 나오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에 관련된 문제 다섯 문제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어, 해당된 블럭을 가지고 이렇게 결과물을 완성하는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되겠다. 그래서 어, 엔트리 상급은 이렇게 과목 일과 과목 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크래치 이 급 시험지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라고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마찬가지죠. 컴퓨팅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문제가 이렇게 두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두 번째 과목인 알고리즘 설계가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고, 과목 삼이 프로그래밍 블럭을 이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여기에 이제 프로그램 작성하는 부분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이 피지컬 컴퓨팅에 대한 이해. 그래서 주어진 조건을 주어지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나요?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이렇게 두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스크래치 삼 급 시험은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을까? 시험지 첫 화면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문제 해결과 알고리즘 설계에 관련된 문제가 이렇게 한 문제, 또 두 문제, 또 세 문제, 어, 가 출제가 되고 또 네 문제 순서도에 관련된 문제 있죠. 그 다음에 오 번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로그래밍과 관련된 문제, 이제 코딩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오십 점에 배정이 되고요. 현재 다섯 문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 자격증 시험에 대한 안내였습니다.